2장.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디도에게 교회의 각 연령층과 사회적 위치에 있는 성도들이 어떻게 마땅히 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권면을 제시합니다. 이는 교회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빛내고 그리스도인이 삶의 복음의 진리성을 증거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도록 돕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바울은 먼저 디도에게 건강한 교훈에 합당한 말을 하라 합니다. 즉 나이든 남자들에게는 절제하며 신중하고 절도 있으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견실하라고 가르칩니다. 나이든 여자들에게는 행동이 거룩하여 모함하지 않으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않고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당부합니다. 이는 그들이 젊은 여자들을 가르쳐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고 신중하며 순전하고 집안일을 하며 선하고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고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젊은 남자들에게는 모든 일에 신중할 것을 권면하며 디도 자신이 모든 일에 선한 일에 본을 보일 것을 요청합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가르치는 일에 순수함과 위엄을 보이고 비난할 것이 없는 건전한 말을 사용하여 대적자들이 우리를 비방을 악한 것이 없게 하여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라고 지시합니다. 더 나아가 종들에게는 모든 일에 자기 상전들에게 순종하고 기쁘게 하며 거슬러 말하지 말고 훔치지 말며 오히려 모든 일에 성실함을 보여서 모든 일에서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라고 강조합니다. 이는 사회적 약자들에게까지도 자신들의 삶을 통해 복음의 능력을 증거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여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게 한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우리가 복스러운 소망, 즉 위대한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남을 기다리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그 목적을 밝힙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속량하시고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며 선한 일에 열심히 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셨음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디도에게 이 모든 것을 강력한 권위로 가르치고 권면하며 책망하고 누구에게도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고 합니다. 건강한 가정, 건강한 신앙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건강한 가정, 건강한 신앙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나라를 지켜주시고 통치하시고 교회를 지키시고 은혜로 함께 하시고 주님 은혜로 오늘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